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일 층의 상가를 직접 운영하시면서요, 네, 이 층의 주인세대에서 거주하는 어, 나는 상가를, 그런 상가를 찾았다. 그러면 여기를 네, 눈여겨봤으면 좋겠는데요. 여기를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우선 땅 모양부터 저랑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시장 천안역을 바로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입지가 아주 너무나 좋은데 대지는 삼십육 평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육구이삼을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는데요. 천안시 동남구 원성동에 저희가 나와 있고요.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이고요. 토지는 삼십육 평, 건물은 일 층, 이 층 삼십팔 평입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일 층, 이 층의 건물이고요. 천구백팔십오 년도 건물이지만 안에 모두 다 리모델링을 싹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구조는 벽돌구조, 방 두 개, 욕실 한 개, 그리고 일 층은 상가를 운영하시면 됩니다. 도시가스 상수도 직관로 주차는 한 대 할 수 있고요. 남양하고 협의 입주 가능하고 일 층에서 장사하면서 주인 세대 거주할 수 있는 이곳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오늘 소개하는 곳은 코너의 상가 주택인데요. 여기 자체가 왜 좋냐면 중앙시장을 바로바로 걸어서 갈 수 있어요. 네, 어머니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중앙시장을 바로바로 갈 수 있으면서 사실상 일 층에 장사하시면 재료 같은 거 바로바로 이제 갔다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중앙시장을 걸어서 갔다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이제 나만의 상가 운영을 하시면서 천안역도 굉장히 가까우니까 이 층에 거주하셔도 되고 이 층에 사시면서 월세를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 층의 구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들어오시죠. 코너기 때문에 주변에 모두 다 아, 가시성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코너 주택이다 보니까 구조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쪽으로는요, 도시가스까지 연결되어 있는 주방의 공간이고요. 요즘에 배달집 같은 거 사장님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러면 월세를 굳이 주지 않아도 홀까지 넉넉하게 있는 네, 그런 곳을 찾으셨다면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홀에는 지금 요거 원형 테이블 하나랑 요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홀도 넉넉하면서 아, 나는 음식 솜씨가 되게 좋다. 그러면 주변에 이제 아무래도 많은 네, 요 지금 식당을 만약에 운영한다고 하면요, 어, 주변에 동사무소랑 뭐 이런 게 다 있다 보니까요. 네, 주변에 이제 부르는 것도 좋지만 배달집으로도 아주 끝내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층을 올라갈 때 이쪽에서 이제 바로 외부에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요. 좋은 게 뭐냐면 일 층에 장사를 하시면서 네, 바로 또 이 층 올라갈 수 있는 그걸 만들어 놨더라고요. 따라올게요. 네, 바로 요 주방에서요. 어머님들이 만약에 아, 나는 이제 오늘 다 끝났어 그러면 요쪽을 다 앞에 문을 닫고 요쪽으로 오시게 되면 네, 요 길 쪽에 뭐 수납 공간은 넉넉하고요. 주구조는 벽돌 구조로 천구백팔십오 년도 건물이지만 감성적으로 모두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 그 땅 모양 한번 보여드릴 수 있어요? 땅 모양 보시면 이게 꼬다리 땅 보이시죠? 거기가 이렇게 창고를 딱 밀어놨어요. 센스 있게. 그래서 여기에 대한 창고 같은 것도 이렇게 네, 널찍하게 창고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 토지는 작지만 굉장히 알차게 잘 꾸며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따라오시죠. 이 층 같은 경우에는요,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일 층에 장사를 하면서 아예 외, 내부에서도 막 갈 수가 있는 거죠. 네. 이 층을 올라가게 되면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네, 올라오시면 토지는 삼십육 평에 건물이 삼십팔 평입니다. 살짝 단점은 이 층의 주인 세대가 그렇게 넓지 않아요. 방 두 개, 욕실 한 개니까요. 우선 이 층에 제가 참 좋았다고 생각한 게 뭐였냐면, 아, 이런 감성들 있잖아요. 리모델링을 하셨는데 되게 굉장히 감성적이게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단독주택을 사시면서 로망들은 그런 것 같아요. 안쪽에 내부 생활만 할 수 있는 아파트와는 살짝 다르게 외부도 나만의 스타일로 공간을 꾸밀 수가 있다는 점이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왔었을 때 이쪽에서 이제 차 한 잔 마실 수 있는 네, 그런 게 있고, 이쪽에 들어오시게 되면 네, 이제 주인 세대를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붙박이장을 모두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작은 방 이렇게 하나가 있고, 그리고 안쪽으로 가게 되면 다각형의 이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 있고 안쪽에 굉장히 널찍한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부분에 모두 다 붙박이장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굳이 장롱을 갖고 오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방 널찍하고 그 다음에 다각형 구조인데 굉장히 화장실이 넓습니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화장실 하나, 그리고 이쪽에 싱크대도 모두 다 리모델링을 해 놓으셨어요. 다만 다른 집에 비해서 엄청나게 주인 세대가 크지는 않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마지막 한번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준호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삼십육 평에 저희가 이제 토지를 가진 상가주택 매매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날그날 저희가 어디에서 임장활동하고 있는지 다양한 또 천안아산 네, 모든 부동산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랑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일육구이삼이고요. 매매금액 이억 구천입니다. 대지는 삼십육 평, 건물은 삼십팔 평인데 중앙시장 붙어 있다고 봐도 네, 무방합니다. 중앙시장에서 굉장히 가깝다 보니까 일 층에서 장사하면서 재료들도 바로 걸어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조회수 벌써 사십구 분인지 보셨네요. 딱 클릭하시면 평수를 이렇게 바뀌고요. 근린생활시설에 도시가스에 연결되어 있는 천안 시내의 상가주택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요 부동산 정보들도 저희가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시면요, 저희 OK부동산 옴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네. 매물 접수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네, 매물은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니까요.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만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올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이준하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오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